이만큼이나 되는 이 제품을 이렇게 줄였습니다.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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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동전 지갑입니다. Sorry for skin. 피부야 미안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니입니다. 지금 영상 오랜만에 촬영 연달아 두 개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메이크업 촬영을 막 끝내고 왔는데 지금 방콕에 이제 공항에 출발하기 한 1시간 전이에요. 여러분들이랑 제가 캐리어에 어떤 제품이 있는지, 그리고 캐리어에 짐 싸갈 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이게 싸갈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팁 같이 공유하려고 오늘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여행을 갈 때마다 항상 뭘 빠뜨려가지고 이렇게 꼭 써놔요. 다이어리 같은 데에다가 뭐뭐 있는지, 뭐 여권, 카메라, 충전기, 에스디카드, 삼각대, 셀카봉, 핸드폰 충전기, 지갑, 동전 지갑, 보조배터리, 화장품, 클렌징, 클렌징 등등, 속옷, 양말, 신발, 약, 고데기, 브이앱, 핸드폰, 지퍼백, 선크림, 봉투, 공병, 리뉴, 렌즈, 모자, 선글라스, 잠옷, 옷, 액세서리 등등등. 카메라가 하나 더 있으니까 얘로 찍어볼게요. 먼저 한쪽에는 옷가지를 넣습니다. 근데 옷을 넣을 때 많은 분들이 아직도 모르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옷을 넣을 때 그냥 이렇게 우리 집에서 옷장에 넣을 때 개듯이 개서 캐리어에 넣, 넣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 사실 공간 차지가 너무 많이 돼요. 짐을 진짜 최소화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갈 때는 모르는데 올 때 막 선물이나 기념품 같은 거 막 사, 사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넉넉하게 짐을 싸가는 편인데 이런 식으로 옷을 동글동글하게 말아요. 그리고 또 어떻게 하냐면 옷을 뭐 바지 동글동글 매고 위에 동글동글 매고 이게 아니고 하루에 내가 입을 옷, 그 코디 같은 거를 미리 생각을 해놓으면 확실히 더 짐도 덜 되고, 뭐 새가 싸운다. 뭔 얘기까지 했지? <laughs> 뭐 예를 들어 그날은 머리띠까지 할 거야. 그럼 머리띠까지 거기에 같이 넣어서 이렇게 여기도 옷이랑 바지랑 같이 있어요. 바지랑. 옷이랑 바지를 한 군데에 넣어서 이렇게 동글동글동글동글 말아요. 하루하루 입을, 입을 날대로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야지 막 뒤지는 것도 없고 쉽게 쉽게 찾을 수 있어서 저는 옷은 이렇게 가져가고 있고요. 또 속옷, 속옷. 속옷 케이스라는 게 또 따로 있어가지고 이렇게 속옷 모양으로 돼 있는 케이스를 팔던데 걔도 은근 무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속옷을 그냥 뭐 케이스 같은 거에 안 넣고 이런 거 있죠. 이런 백 같은 거. 이건 가방 살 때 받은 건데 이런 백 같은 거에 일단 속옷을 한 군데에 다, 다 몰아놨어요. 속옷도 이렇게 내가 차마 보여줄 순 없지만 궁금하죠? 안 돼요. <laughs> 그리고 마스크팩. 마스크팩은 제가 맨날 맨날 하려고 이렇게 많이 챙겼지, 나? <laughs> 제가 아끼는 팩들로만 여러분들께 또 이렇게 깨알로 보여드리는데 이거는 제가 오늘 이번에 처음 써보는 제품이고요. 매직 스노우. 이거 에이프릴 스킨의 매직 스노우 마스크 이건 가서 처음 써볼 거고, 그리고 이건 진짜 진짜 제가 좋아하는 마스크팩 중에 하나, 듀이트리 마스크팩. 이거. 이거 면이 진짜 다른 마스크팩이랑 정말 달라요. 대박이에요. 면 진짜 부드럽고 순면인데 와, 얘 진짜 좋습니다. 얘랑 휴족 시간, 달, 다리 피곤할까봐 얘도 챙겼고, 그리고 코스알엑스의 눈밑 애플존 팩. 여러분들 지금 저희 집 앞에 밖에 봉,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시끄러워요 지금. 잡음이 진짜 많이 들리는데 그렇다고 촬영을 안 하고 가기에는 호텔 가서 촬영을 하면 못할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는 거니까 좀 잡음이 들려도 여러분들이 조금만 조금만 이해해주세요. I'm sorry for skin. 피부야 미안해. 옛날에 제가 했던 그 맥주팩. 얘 정말 대박 인생, 인생팩이에요. 얘도 인생팩 중 하나. 닥터 손유나의 V라인 팩. 얘는 하나만 챙겼습니다. 저 혼자만 하려고. <laughs> 이렇게 귀에 꽂아가지고 약간 붓기 내려앉게 해주는 그런 V캡 패치 팩이에요. 신발! 신발도 하나 더 챙겼어요. 뭐 현지에 가서 사실 태국 같은데 신발 슬리퍼 같은 거 되게 싸거든요. 근데 저는 키가 작고 이래가지고 높은 거를 포기를 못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정말 이게 무겁긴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하, 여러분 전 이런 걸 신어야 됩니다. 진짜로. 특히 막 반바지 입고 이럴 거면 다리가 또 적나라하게 내, 뭐 보이기 때문에 높은 거를 신어야 그나마 얇아 보여요. 얘가 한 몇 센치냐 얘. 진짜 십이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 음. 얘는 거기서 샀어요. 그 코끼리. 빨, 핑크 코끼리? 착한 코끼리? 뭐였지? 그 쇼핑몰 있잖아요. 코끼리 그 신발 쇼핑몰. <laughs> 거기서 샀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앞에 레이스로 되어 있는 여름에 되게 어울리는 바캉스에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좀 가, 무게가 조금 있긴 한데 왜냐면 더러운 게 묻으면 또 올 때 옷에 묻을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게 아니더라도 비닐봉지나 쇼핑백, 비닐 쇼핑백 같은 거에 신발 같은 거 꼭 이렇게 챙겨가시고요. 육육걸즈에서 사은품으로 받은 건데 플라밍고 그거 홀더, 컵홀더. 얘는 해서 그 수영장 같은 거 갈 때 여기다 컵 꽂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진짜 귀엽지 않아요? 튜브 바람 뺄 때 팁 알려줄까요? 여기 이렇게 튜브 여기 입구 부분 이렇게 가로 누르면서 바람 빼면 훨씬 더 잘 빼진다요. 짱이죠? 알았음 말고. 뭐 카메라, 충전기, 에스디카드, 보조 배터리 이런 것도 다 챙겼고요. 또 여행 갈 때 꼭 가져가는 것 중에 하나, 바로 동전 지갑입니다. 왜 동전 지갑을 가지고 가냐면 어, 우리가 현지에 가가지고 내가 들고 다니는 지갑 같은 거 들고 다니다가 사실 잃어버릴 수도 있는 거고, 내가 예를 들어 오늘 하루에는 얼마를 쓸 것 같아. 그러면 뭐 십만 원 정도에 되는 돈을 조금 더 넉넉하게 가지고 가서 딱 그 정도 돈만 여기에 들고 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목에다가 하면 편해가지고 얘를 일본에서 옛날에 사가지고 아직까지도 잘 들고 다녀요. 얘도 이렇게 챙기고, 클렌징 제품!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여행을 가면 혼자 가지 않잖아요. 뭐 친구랑 같이 가던 가족이랑 같이 가는데 바디로션, 바디워시 이런 거를 다 한 명이서 챙기려고 하면은 어차피 가면 겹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야 너는 고데기 챙겨, 나는 클렌징 워터 챙길게, 야 너는 클렌징 폼 챙겨, 나는 클렌징 오일 챙길게 하고 친구랑 이렇게 반반 나눠가지고 그렇게 분할을 해서 챙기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클렌징 오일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통째로 이거를 들고 가면 사실 아 그래 이거 들고 가자, 이거 넣자, 이거 넣자, 이거 넣자, 이거 넣자 하면은 순식간에 이런 게 진짜 몇 킬로가 돼버린단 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공병에 담을 거예요. 아니면 이런 거를 지퍼백 있죠, 지퍼백. 지퍼백에다가 화장솜을 넣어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걸 막 부어요. 그리고 꼼꼼하게 그걸 잘 밀봉을 해놓고 쓸 때마다 하나하나씩 뽑았어도 되더라고요. 핌플 패드처럼. 그리고 가져가기 전에 꼭 새는지 안 새는지 한번 확인하고 흔들어 봤을 때 새는지 안 새는지 통과! 확실히 이렇게 무거운 거에 이렇게 절약이 됐습니다. 다이소 가면 공병 같은 거 되게 싸게 팔거든요. 이건 오늘 아침에 사왔는데 이렇게 세 개에서 천 원이에요, 천 원. 자, 먼저 짧게 리뷰까지 하자면 이 제품은 지금 공, 이 제품은 지금까지 한 네 병을 쓴 것 같아요, 네 통을. 진짜 많이 썼는데 약간 꾸덕꾸덕한 느낌인데 무겁지가 않고 수분력이 정말 좋은 제품이라서 얘는 여행 갈 때 꼭 챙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병에다가 labeling을 해주세요. 이런 labeling 스티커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에 글씨를 써서 이거는 구달 수분장벽 크림이에요. 또 얘 같은 경우도 진짜 무거운 제품인데 얘도 다 덜었어요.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평광률의 밸런싱 젤. 이 영상 혹시 안 보신 분들 빨리 봐보세요. 얘는 진짜 최근에 제가 정말 각질 많이 올라왔던 제 피부를 한 번에 하루 만에 잠재워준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드름 흉터 관리를 위해서 이 twenty-three years old의 바데카실, 얘도 조만간 여드름 흉터 이 편에 나올 텐데 얘도 이렇게 담았어요. 이만큼이나 되는 이 제품을 이렇게 줄였습니다. 그리고 비상약, 얘도 다이소에 산 건데 약 같은 거 챙길 거 있으면 이렇게 약통에다가 꼭 챙겨가고요. 꼭 필요한 리뉴, 렌즈 보존액. 그리고 이거는 여름이니까 우리가 오픈숄더든 뭐든 많이 입을 텐데 그때 끈 보이면 되게 좀 부끄럽잖아요. 그래서 이런 투명, 투명 브라끈, 투명 브라끈도 샀고 삼각대, 삼각대랑 셀카봉. 그리고 요거는 화장 지울 때 쓰는 마몽드의 클렌징 오일. 얘도 공병을 이렇게 샀습니다. 마몽드의 클렌징 오일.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두 병째 쓰고 있는데 음, 클렌징 오일 치고 정말 좋아요. 정말 여행 갈 때 필수 필수 필수템인 클라리소닉. 오늘 풀 충전을 하고 왔습니다. 이렇게랑 또 내가 화장하고 기초 앰플 바르고, 아 맞아. 앰플도 사실 무거워가지고 이거는 유세린. 유세린 거 정말 조그만 애라서 얘를 앰플로 쓸 거예요, 가서. 얘도 챙기고 선글라스 저는 세 개 챙겼습니다. 왜냐면 나는 맨날 맨날 다른 걸 쓸 거기 때문이지. 나는 사진을 많이 찍을 거기 때문이지. 짠! 첫 번째. 찡! 세 번째! 오빠가 사줬어요. 짠! 선글라스는 안경 집에 챙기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또 조그만 이런 데에다가 면봉, 화장솜 꼭 챙기십시오. 메이크업백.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어요. 오는 길에 오천 원 주고. 뜯어! 오천 원 이거 티 안 나게. 삼만 원짜리예요? 라고 하면 삼만 원으로 보이는 거, 팔만 원짜리예요? 라고 하면 팔만 원으로 보이는 겁니다. <laughs> 여기다 이제 좀 더 채울 건데 여기다가 뭐 피부 케어 제품이라던가 파운데이션 같은 거는 여기다가 좀 넣을 거예요. 메이크업을 하루하루 다르게 할 거기 때문에 좀 이런저런 메이크업 제품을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걔랑 또 렌즈! 렌즈 몇 개 챙기지? 두 개? 고데기! 고데기도 챙겼고, 그리고 땀을 위한 데오드란트. 이거 라이언 데오드란트. 그리고 얘는 세인트이브스 데일리 스크럽인데 얘는 정말 많이 썼어요. 근데 덜어놓을 데가 딱히 없어가지고 그냥 통째로 가져갈까 합니다. 찾았지롱. 여행용 크림 용기 세 개 천 원. 역시 이럴 때 다이소가 참 좋아. 어, 빨리 가야 돼. 빨리 해야 돼. 빨리 빨리. 이 제품 진짜 좋아요, 여러분. 데일리 스크럽제인데 피부에 자극도 하나도 없고 구천구백 원에 가격도 되게 싸고 저는 정말 많이 썼거든요. 이렇게 짠 넣고, 그리고 즉석사진을 위한 폴라로이드. 이건 에뛰드에서 선물한 거예요. 요즘 유행한다는 트윌리! 트윌리도 여행 가서 쓰려고 이렇게 귀엽죠? 그리고 귀걸이는 여러분들이 막 이것저것 넣고 가면 잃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또 팁 같은 게 있는데 종이나 명함 같은 거 그런 데다 이렇게 귀걸이를 꽂아주세요. 뚫어! 하나, 둘, 셋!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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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렇게 해서 연결! 그러면 이렇게 손쉽게 액세서리함 뚫어! 됐다. 이렇게 이렇게 편하게 들고 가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 막 섀도우 팔레트나 이런 거 가져가면 깨지잖아요. 그런 거를 막을 수 있는 게 이렇게 팔레트가 있으면 여기 위에 화장솜을 하나 얹어주세요. 두 개 정도? 이렇게 하고 하면 섀도우가 깨질 일이 전혀 없습니다. 꿀팁! 안 챙긴 거 없나요? 충전기! 에스디카드, 보조 배터리, 핌플 패드! 그렇게 끝인 것 같은데? 좀 더 여분의 비닐봉지도 챙겨가시면 좀 좋아요. 입은 옷이나 속옷 같은 거 걷다가 넣으면 되니까. 선크림은 이번에 에이프릴 스킨 선크림을 가져갈 거예요. 이거면 된 것 같은데? 짠! 여러분 이렇게 예니 캐리어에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과 어, 캐리어 싸는 팁도 같이 공유를 했는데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고 재밌게 보셨으면 가기 전에 영상 좋아요랑 예니 채널 구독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이제 십 분 뒤에 출발합니다, 여러분. 태국으로. 근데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와요. 공항 어떻게 갈지. 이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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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어쨌든 여러분 저는 잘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짐 잘 싸는 팁 같은 거 있으면 저한테 몰래 공유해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